특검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통일교 한학자 총재에 대한 피의자 신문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금일 조사는 피의자가 특검의 3회에 걸친 소환 통보에 불응하고 법원의 공범에 대한 구속 여부 결정을 지켜본 후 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출석 일자를 택하여 특검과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특검에 출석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. 특검은 향후 이 사건을 법에 정해진 원칙과 절차에 따라 엄정하게 처리할 예정입니다. 그 밖에 특검은 웰바이오텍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하여 금년 8월 말 회사 압수수색 후 CB 전환 청구자 대부분을 조사하고 이번 주 월요일 관련 사채업자 사무실 및 주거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하였으며 내일 오전 10시 구세현 웰바이오텍 대표, 금요일 오전 10시 이기훈 웰바이오텍 회장을 이 사건과 관련하여 소환 조사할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